그냥 재미로 무심코 지나간 사건을 되돌아보는 시간, 와빌의 그재무지 와빌입니다. 이제 드디어 봄입니다. 진짜 날씨가 좋아요. 그러니까 당장 이 영상 끄시고 연인분께 연락해서 나가놓으세요. 죄송합니다. 끄지 마세요. 농담이에요. 저도 최근에 알게 되었는데 네이버에 와빌 혹은 그재무지를 치면 자동 완성이 되더라고요. 유튜브도요. 모두 여러분 덕분이에요. 아무튼 오늘은 다시 돌아온 포켓몬 괴담 그 두 번째 이야기, 무서운 걸 싫어하는 와빌이 만들어봤습니다. 이어폰 꽂고 재밌게 들어주세요. 인간과 포켓몬의 진짜 관계는 무엇일까요? 만약 그들이 친구라면 그들은 친구에게 싸우라는 명령을 내리고 있는 걸까요? 이들의 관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오시티에 있는 도서관의 책들을 읽어보면 읽고 있는 사람의 눈을 의심할 만한 내용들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중 신호 옛날 이야기라는 책을 보면 숲속에서 사는 포켓몬이 있었다. 숲속에서 사는 포켓몬은 껍질을 벗고 사람으로 돌아가 그들과 함께 잠들고 다시 포켓몬의 껍질을 입고 마을에 오는 것이다. 이어서 수록된 내용에는 사람과 결혼한 포켓몬이 있었다. 포켓몬과 결혼한 사람이 있었다. 옛날에는 사람도 포켓몬도 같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것이었다. 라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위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태초에 사람과 포켓몬은 원래 같은 종족이었고 수세대를 걸친 교배로 인해 오늘날 인간이라고 불리는 유형이 탄생했으며 이 인간이라는 유형은 자신들과 다른 모든 유형들을 포켓몬이라고 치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과 포켓몬 중간 유형의 예가 바로 루즈라, 홍수몬, 마임맨 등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사실이라면 극중의 인간들은 자신의 먼 친척일 수도 있는 이들을 몬스터볼에 가두고 서로 싸우게 하며 죽이고 잡아먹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극중에서 인간들은 포켓몬을 먹는다는 사실을 여러 번 암시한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반대의 경우도 있다면 어떨까요? 밤선이는 포켓몬 에이지에서 로이의 우츠보트를 대신해 마스코트 자리를 차지한 선인왕의 진화 형태입니다. 밤선이는 포켓몬 역사상 처음인 선인장 포켓몬으로 화려한 데뷔를 시도했지만 선인왕의 유명세에 비해 딱히 눈에 띄지 못했습니다. 이런 밤선인의 도감을 살펴보면 사막에 서식하고 밤이 되면 움직이기 시작하며 사막의 더위에 지친 먹잇감을 잡는다. 한밤중에 사막을 걷는 여행자의 뒤를 졸졸 집단으로 붙어서 걷는다. 지쳐서 움직이지 않게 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다. 여기서 유추할 수 있듯이 포켓몬은 사람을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물론 사람을 잡아먹는다는 증거는 밤선인만이 아닙니다. 로이의 마스코트였던 우츠보트의 도감 내용을 보면 머리에 달린 덩굴로 먹이를 유인해 가까이 왔을 때 삼켜버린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참고로 구구와 깨비참 도감을 보면 작은 벌레를 먹는다고 상세하게 적혀있는데 어째서인지 우츠보트는 그저 먹이라고만 적혀있네요. 다시 도감으로 돌아가 살펴봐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정글의 안쪽에 우츠보트만 있는 지대가 있어서 한 번 가면 두 번 다시 돌아올 수 없다. 썰에 의하면 정글에는 수많은 원주민 부족들이 있었는데 사람이든 포켓몬이든 가릴 것 없이 먹어치는 우츠보트의 난폭성으로 인해 부족은 멸하거나 떠나게 됐고 그 부족들이 살던 자리에 우츠보트 군락이 생기게 됐다는 말이 있습니다.
켄카는 노멀 타입의 가족 포켓몬입니다. 참고로 켄카는 암컷만이 존재하는데 그 이유는 엄마 포켓몬이기 때문이죠. 켄카의 도감을 살펴보면 배의 주머니에서 새끼를 키운다. 안전할 때만 새끼를 주머니에서 꺼내어 놀게 한다. 라고 써있습니다. 도감에서 볼 수 있듯이 켄카는 아기를 키우는 포켓몬입니다. 그런데 켄카의 아기 포켓몬에 대해선 그 어디에도 언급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먼저 포켓몬 이름의 특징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켓몬인 야도란은 야돈의 꼬리를 문 셀러로 인해 진화가 된 포켓몬입니다. 이에서 알 수 있듯이 포켓몬스터 세계관에서는 눈이 달린 웬만한 것들은 그들만의 이름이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도감에서 알 수 있듯이 배에 주머니가 있는 포켓몬이 켄카라면 저 아기 포켓몬은 누구일까요? 썰에 의하면 저 아기 포켓몬은 탕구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탕구리의 도감을 살펴보면 죽은 어미의 해골을 항상 뒤집어 쓰고 있어서 얼굴이 어떻게 생긴지 아무도 모른다. 사진만 봐도 켄카의 아기와 탕구리의 모습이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암컷 포켓몬인 켄카라면 수컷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어디에 있는 걸까요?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애초에 수컷은 가족을 버렸고 그 누구보다 아기를 사랑했던 켄카는 홀로 자신의 아기를 키우게 됩니다. 그런 엄마 밑에서 행복하게 자란 탕구리에게 슬픈 일이 닥치게 됩니다. 그건 바로 젊은 트레이너들이 자신의 포켓몬의 경험치를 위해 행복하게 지내던 켄카를 죽이게 됩니다. 자신이 불러도 대답 없는 엄마의 모습에 탕구리는 엄마가 죽은 걸 깨닫습니다. 탕구리는 죽은 엄마를 해치려는 다른 포켓몬과 맞서 싸우며 더욱더 강해지고 자신의 엄마를 뒤늦게라도 지키려고 합니다. 시간이 흘러 엄마가 백골이 되더라도. 그리고 탕구리는 자신의 엄마를 잊지 않고 항상 자신과 함께하기 위해 자신의 엄마 켄카의 두개골을 머리에 쓰고 다녔다고 합니다. 잠시만요. 엄마한테 전화하고 올게요. 예나 지금이나 여전히 함께 여행을 하고 있는 지우와 피카츄. 비록 괴담은 존재하지만 세월이 변했어도 그들만은 아직 순수한데요. 언젠가 지금의 우리들도 어렸을 때처럼 큰 고민 없이 지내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더욱 재밌는 썰과 다양한 장르로 돌아오겠습니다. 진짜 많이 관심받고 있어서 걱정스럽기도 하지만 행복함이 더 크네요. 지금까지 와빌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